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의 본문입니다만 20절부터 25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태양 집사님의 인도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나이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저희에게 말하되 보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 되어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변함없으신 사랑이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너무 종말이라고 하면 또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면 세상 끝날이라고 하면 좀 괜히 두려워하고 또 그것을 가급적 이렇게 잊어버리려고 신경을 안 쓰고 살려고 하는 그런 좀 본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역사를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진행해 오시는 그런 큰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있었고 또 인간이 범죄함으로 또 타락이 있었고 그런 죄의 그 역사를 살아오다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고 성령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이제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제 성령 충만함 받고 사람들에게 설교할 때 지금 이 시대는, 지금 이 상황은 성경에, 구약 성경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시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을 모든 사람에게, 사모하는 사람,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에게 부어주시게 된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께서 임하신 이 시대야말로 이제 마지막 때의 시작이다. 마지막 때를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오시면, 다시 오시면 이제 이 역사는 또 이 시대는 마지막을, 끝맺음을 다 맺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직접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전하게 성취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세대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시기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의 역사가 끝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성취와 또 하나님 나라에서의 살아가는 삶은 영원히 계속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의 이 진행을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고 있으셔야겠습니다. 창조와 또 타락으로 인한 죄악으로 인한 또 하나님과의 단절, 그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다시 회복되는 길을 열어주셨고 구원을 예수님께서 완성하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시작이 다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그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완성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않으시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 살아가시는 것이 또 어떤 분은 너무나 힘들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또 즐겁기도 하고 그렇게 되겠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이 땅에서 그래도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연하게 생각하기론 과학도 발전하고 있고 세계가 평화하려는 노력도 하고 있고 또 나라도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 점점 좋은 세상이 오지 않겠습니까? 살기 좋은 세상이 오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생각하고 또 좀 그거를 기대하는 분들이 있겠습니다만, 성경의 말씀으로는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갑니다. 점점 죄악이 더 늘어나게 되죠. 오래 살게 되면 오래 살게 될수록, 편리하게 되면 편리하게 될수록 사람들은 쾌락을 쫓아가고 자기가 자기에게 즐거운 것, 자기가 재미있는 것, 또 자기가 이익을 얻는 것, 자기 중심으로 사람들이 계속 살아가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그래도 좀 좋은 편 아니겠습니까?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항상 놀라는 게 외국 사람들보다 아무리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양심적이고 더 윤리적이고 다른 사람의 것을 함부로 취하지 않고 식당 같은 데다가, 그 식당이나 카페 같은 데다가 자리 잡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뭐 핸드폰 올려놓고 또 아니면 옷 걸어놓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잠깐 음식 받으러 간 사이에 혹은 뭐 화장실을 갔다 온다 해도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죠. 외국 사람들은 그걸 보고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외국 같으면 아무리 미국이든 유럽이든 선진국가라 하더라도 핸드폰을 자리에다 놓고 간다? 10초도 안 돼서 사라진다는 거예요. 다 훔쳐가지 않습니까? 미국만 해도 그 승용차 안에다가 무슨 동전이나 이런 거 올려놓고 가지 못해요. 가방이나 지갑 같은 거를 차 안에다 놓고 간다? 아유, 사람들이 금방 그 벽돌로 유리를 깨버리고 거기 안에 있는 거 막 다 훔쳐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이 아무리 선진국이든 뭐든 점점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이 뭐 인간의 그 모습이 더욱더 좋은 쪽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좀 더 좋은 쪽으로 인간의 모습이 변하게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으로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첫 번째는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이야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물어보죠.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언제 여기 땅에 임하게 되겠습니까? 라는 것을 물어봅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이야기겠죠. 왜냐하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바리새인들, 그때 당시에 뭐 대부분의 유대인들도 그렇습니다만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은 마치 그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것 같은 그런 모습, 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셨던 여호수아 시대의 모습, 또 하나님께서 직접 또 다윗에게 말씀해 주셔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부강하고 부유해졌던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 같은 그런 나라를 꿈꾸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메시아가 세운 나라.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보호해 주시니까 강력해지고, 또 지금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는데 로마로부터 해방되고 이제 세상 어떤 나라들도 감히 건드리지 못하는 그런 강력하고 부자 나라가 되는 것을 꿈꾸는데 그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그런 나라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를 물어보는 것은 예수님이 정말 자기들이 기다리는 그런 메시아가 맞는가, 지금 자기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맞는지 확인하려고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바리새인들이 기다리던 나라는 그렇게 하나님 화려하고 강력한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 마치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그런 나라인데, 예수님이 정말 만약 메시아라면 이제 곧 내가 만든다, 이제 곧 이제 앞으로 몇 년 안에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만 하면 내가 그런 강력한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었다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도와서 아니면 동의해서 같이 이렇게 싸우겠습니다, 그럼 나도 싸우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또 이스라엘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아닙니다. 이 모든 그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는 너희가 볼 수 있게 임하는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다스리는 그런 나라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 그 뜻을 분명히 쉽게 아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그런 그 모습이 하나님 나라고, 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주기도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시옵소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옵소서. 나에게 임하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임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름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족 안에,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시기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하늘로 가야 된다. 왜냐하면 그래야 내가 나의 영을 너희들에게 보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는 것이 유익하다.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셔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시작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오셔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있느냐, 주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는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의 영을 모시고 있는, 성령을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들만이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그 안에 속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들어왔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는 의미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다스리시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 나라를 강조하신 것이고, 우리가 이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 여기 임하였다라는 증거로 뭘 보여주셨습니까? 병이 고쳐지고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그리고 또한 죄가 용서받고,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는 것들이 이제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병 고쳐지는 능력도 경험하게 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주님이 임하시는 그런 기적도 경험하게 되고, 또 우리가 귀신과 악한 것들을 쫓아내는 그런 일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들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음을, 우리 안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달라고 또 기도하며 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나는 너희들의 왕이 되고 하나님 왕국을 세우려고 온 것이 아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고서는 제자들에게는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에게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22절에 보니까 너희가 인자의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 그 이제 마지막 재림하시는 그때를 너희들이 그 하루를 보고자 하겠지만 너희는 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때에는 내가 다시 오지는 않을 거다라고 미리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지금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가 여기 있다, 여기 재림했다, 여기 오셨다, 아무리 이런 소리를 해도 너희들은 따라갈 필요가 없다. 그 말을 듣지 말아라. 나는 아직 안 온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 이단들이 막 내가 성령이다, 뭐 내가 재림 예수다, 막 그런 소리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거죠. 다 거짓입니다. 하나도 귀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 신천지나 또 여호와 증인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잡다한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이단들이 많이 또 현혹시키려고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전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는 것이죠. 분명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만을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는 뭐 어떻게 오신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시죠. 24절에 있는 것처럼 번개가 하늘에서 번쩍하면 그 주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한꺼번에 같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는 세상 전 세계 사람들이 아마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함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실 때도 천사들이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들 왜 그런 계속 하늘만 보고 있냐? 예수님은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너희들이 그때 다 볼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에는 조용하게 뭐 숨어서 아무도 모르게 오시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보도록 오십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심판자로 오실 것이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이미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재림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5절 말씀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그 재림이 있기 전에 먼저 많은 고난을 받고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 것이다. 재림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려면 그 전에 먼저 하늘에 올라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직 십자가 죽음 당하시기 전이기 때문에 고난과 죽음이 있다. 그리고 부활과 승천이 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이제 재림이 있는 거다라는 설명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아직 예수님께서 아직 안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이 땅에 어떻게 오신다, 고난당하신다, 죽고 부활하신다, 이런 것들은 성경에 이미 다 이루어진 말씀, 성취된 말씀으로 완결되었습니다. 딱 한 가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 중에 한 가지 안 이루어진 것은 바로 예수님 다시 오신다. 이 세상에 이제 마지막 심판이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신다. 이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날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소망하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재림 때의 모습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재림 때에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될 것이냐? 죄가 많은 세상이 될 것이다. 노아의 때처럼 또 롯의 시대처럼 지금 세상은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세상은 그런 세상이 될 것이다. 노아의 때나 롯의 때는 어떤 때입니까? 여기 성경에서는 예수님 말씀에서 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다, 그 다음에 뭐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뭐 집을 지었다, 뭐 이런 일상적인 얘기들을 쫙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노아의 때는 어떻습니까? 에녹의 시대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관영한 그런 넓게 퍼진 죄악을 한탄하시면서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에녹의 때부터 계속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어요. 노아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람들 눈에 보이도록, 많은 사람들이 다 그것을 보도록 높은 산 위에다가 배를 짓지 않습니까? 심판의 상징입니다. 이제 곧 홍수로 이 땅을 멸하실 텐데 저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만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아무리 그렇게 방주를 짓고 그랬어도 준비했어도 아무도 귀 기울인 사람이 없었고 아무도 그 노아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다 자기들 원하는 대로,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자기들 살고자 하는 대로, 자기 욕심만을 따르면서 하나님 앞에는 범죄하며 살아갔던 것이죠. 롯의 때는 어떻습니까? 롯이 사람들을 막 말리면서 아, 저 나그네들을 그냥 두십시오. 우리 딸을 드릴 테니까 저 나그네들에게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 했지만 그 소돔성 사람 전체가 다 이미 죄악에 빠져 있고 또 하나님의 그 공의에는 관심이 없고, 그래서 뭐 동성애 문제만이 아니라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에스겔서에 보면 악한 자들을, 약한 사람들을 학대하고 나그네들을 괴롭히고 그 다음에 자기 욕심에 따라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을 서슴지 않았던 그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의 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소돔의 때도 사람들은 자기들 욕심을 따라서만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다른 사람들이 상처받고 다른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엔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 지방의 어떤 교회에 식당을 하시는 성도님이 있었어요. 식당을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서 식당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좀 친한 사람에게 돈 얼마를 몇백만 원을 또 꾸기까지 했대요. 그래서 지방에 모임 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그 식당에 가서 같이 거기서 식사를 하고 축복기도 해주고 그리고 또 거기에 팔아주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이제 계속 우리가 노력하면서 또 기도해주면서 그분을 위해서 이렇게 힘을 썼습니다. 근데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나면서 그분이 이제 장사도 잘 되고 그리고 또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집도 사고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편하게 살 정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에 어떤 사람이 그런 이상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공소시효가 지나면 그 빌린 돈 안 갚아도 된다, 그런 소리를 했다나 봐요. 그래서 이 양반이 돈도 있고 여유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자기 어려울 때 몇백만 원 빌려줬던 그 사람 돈을 안 갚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뭐 이제 시간 다 지났어. 근데 내가 안 갚아도 되는데 왜 뭐하러 갚냐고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상처를 막 받았을 거 아니에요. 자기도 어려울 때에 그래도 그 사람을 생각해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돈을 빌려줬는데 자기한테는 되게 큰 돈이고 중요한 건데 이제 와서는 그냥 배째라, 이제 나는 안 갚아도 된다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너무나 힘든 거죠. 목사님이 그 심방하고 방문을 해서 권면을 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빌려주실 때에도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힘들게 빌려드린 것 아니냐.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빌렸으면 갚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 않느냐. 이거는 세상 법으로도 범죄다. 그랬더니 화를 내더래요. 목사님 왜 내 편 안 들어주시고 왜 저 사람 편만 들어주세요? 우선 그다음부터 신앙을 딱 떠났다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서 뭐 다른 교회 가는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뭡니까 그게? 한마디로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 양심에 무뎌진 사람들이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피눈물을 흘려도 상관없는 모습, 결국은 심판받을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들은 그런 사람이 한 명도 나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불법과 죄악이 판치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가? 예수님을 정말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느냐? 이것을 점검하셔야 되는, 계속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인가? 내 맘대로 지금 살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다스리고 살아가고 계시는가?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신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넣어야겠죠. 내 몸을 상하게 하거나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내 몸으로 넣지 않아야겠죠. 그게 이제 몸으로 영광 돌린다는 겁니다. 몸으로 영광 돌린다. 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사로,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것이고, 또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살아간다면, 예수님의 법을 사랑의 법으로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빌렸다면 갚아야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으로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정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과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그때는 정말 불과 유황의 심판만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우리를 완전히 영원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매일매일 살아가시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정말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모든 가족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